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, Radio Hankook.
지난 주말 페더럴웨이 지역에서 제7회 워싱턴주 한인의 날 축제 결산보고회가 열렸습니다. 이수잔 이사장을 비롯한 17명의 이사들은 재무보고와 함께 이번 행사에 대한 평가, 2015년 8회 대회장 선출 등을 마쳤습니다.
제7회 한인날 평가회 및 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째, 대회장 인사말이 있으시겠습니다.
먼저 제7회 한인의 날 축제 서용환 대회장은 짧은 준비 기간에 비해 성과를 거뒀다고 했으며,
저나 저를 비롯해서 이사장님 또 준비위원장 이런 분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한 그 일 때문에 그냥 옆에서 칭찬은 저희들이 다 받았어요. 그래서 항상 미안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 8회, 9회, 10회 그리고 앞으로 있을 많은 행사에 여러분들의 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정현아 준비위원장의 경과보고,
전에와는 달리 한국에서 초청을 안 하고 저희가 그 경비 절감하느라고 주변에 있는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, 그리고 이제 사실은 공연자가 아니고 전문가들이 아닌 분들을 많이 모아서 저희가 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많은 동포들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실은 그렇게 꾸며봤는데요. 그래서 시간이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지연이 됐고 하긴 했지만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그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감사 인사로 이제 간단한 기프트 쿠폰 참여하신 분들한테 전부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 아까 말씀하셨는데, 저희 이제 뭐 물론 임원들도 있었지만 그 교포분들 전혀 나오지 않은 분들이나 처음으로 나오신 분들 많으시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영사관에도 제가 부탁드렸더니 또 영사님께서 마침 나와주신다 하셔서 해주시고 해서 그 모양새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행사가 아니었나 생각하고요.
이어 신제니 재무이사는 제7회 한인의 날 축제 총수입금은 재외동포재단 지원금 10,000불을 포함 23,800불이었으며 행사 비용 등으로 총 20,359불을 지출했다고 보고했습니다.
이월금이 117불 17전이었고요. 수입란을 보시면은 기부금으로 들어온 게 13,800불, 그리고 총영사관 재외동포재단에서 받은 게 10,000불, 총 수입이 23,800불입니다.
이수잔 이사장은 대회를 준비했던 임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각종 단체의 당해년도 회장은 한인의 날 축제 대회장을 겸임할 수 없게 정관 개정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.
우리 한인의 날을 정말 사랑해 주시고 이 워싱턴주 한인의 날의 의미를 너무 아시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뭐 준비위원장님, 대회장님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. 짧은 시일 내에 이렇게 해 주셔서 아주 보람된 행사로 마치게 된 거를 너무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제 자신이 정말 흐뭇하고 뿌듯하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정말 진심으로 정말 아주 이렇게 수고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한편 김준배 서북미 총연회장은 2015년 한인의 날 축제 대회장에 서용환 전 시애틀 한인회장을 추천하였고 이사회를 통과했습니다.
여러 가지 이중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그만큼 잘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는 좀 더 발전되고 좀 더 세련된 그 대회를 마치기 위해서는 경험이 풍부하고 조직력이 있고 그런 사람이 대회장을 맡는 것이 굉장히 타당하다 생각해서 서영원 회장님이 한인회장직을 지금은 안 하니까 시간 여유도 있을 거고 또 많은 경험도 있으니까 서영원 회장님을 추천합니다.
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한인의 날 축제를 관장하게 된 서용환 대회장은 한인 단체와 동포들이 함께 만드는 축제를 표방하며 착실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 일이 제게 맡겨진 일이라면 저는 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그 현 회장님들이 하시겠다는 분이 있으면 제가 대회장 하는 거 이상으로 그분들을 도와서 할 마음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마음 편안하게 갖고 이게 어떤 리더를 선출하는 데 있어서 의견이 좀 안 맞아가지고 사람이 빠져나가는 거는 차라리 그분이 그만두는 게 더 나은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정관이 개정되기 전까지는 현 회장도 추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 있어요. 안 된다는 말도 없고 된다는 말도 없기 때문에 그거는 뭐 추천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이 하기를 원하면 하겠지만 현 회장 중에서 하시겠다는 분이 있으시면 저는 그분을 도와서 열심히 할 마음도 있습니다.
한편 조완식 원로 목사는 평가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구두평가회보다는 임원 이사진이 평가서를 제출하도록 하자고 제안했습니다. 이날 모임에선 제8회 대회장 선출과 정관 개정에 초점이 맞춰진 듯 지난 대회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Radio Hankook 이윤석입니다.